2020년 5월 24일 주일 복음 Q.T 질문 묵상. 주제 애통. 1. 질문 묵상.
1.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니에서 애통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마태복음 5장 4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창세기 50장 10절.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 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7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애통하는이라는 원어적으로 심히 고통스럽게 슬퍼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죽어 애통할 때 표현했던 단어로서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에서 오는 큰 애통을 말합니다. 이처럼 여기서 애통은 속으로 삭일 수 없으며 스스로를 주체하지 못하는 극심한 슬픔을 나타냅니다. 이와 같이 애통은 죽음이라는 감당하지 못할 상황에 대한 애통입니다.
2. 그럼 누가 죽고 애통해야 하늘의 위로를 받게 되는 건가요?
여러분은 누가 죽었을 때 감당 못할 슬픔이 다가와 눈물을 흘리게 되나요? 대개 나를 키워주신 부모님, 형제, 자매, 친척, 친한 친구가 죽으면 크게 애통합니다. 무엇보다도 또 다른 자신인 배우자가 죽으면 감당 못할 애통이 가슴을 저밉니다. 실제로 배우자가 죽으면 그 외로움과 마음의 아픔이 감정만 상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심장 등 신체기관에 이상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5장 4절에 누가 죽어 애통해야 하늘이 복을 받게 되는 건가요? 바로 자신의 옛 자아가 죽어 크게 애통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복을 받을 수 없고 자신이 지은 흉악한 죄 앞에 어찌할 바 몰라 자기가 죽어야 천국 감을 인식한 큰 애통이며 이러한 애통함을 통해 하늘의 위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2. 삶의 적용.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처음에는 내 주변의 가족과 이웃 때문에 힘들어했다. 하지만 영적으로 잘 살펴보니 사실 내 안에 옛 자아로 인하여 가장 힘들게 된다는 것을 최근에 많이 깨닫게 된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러한 옛 자아를 죽이고 그 애통함을 가지고 예배의 제물이 되어 주의 임재를 충만하게 누리는 주일 사역이 되자.